자, 어떤 두 수가 이렇게 존재해요. 어떤 두 수가 이렇게 존재하는데 두 수를 곱했더니 일이 나와. 그럼 두 수 관계는 무슨 관계 있는 거야? 역수 관계 있는 거죠? 두 수 관계는 역수 관계 있다. 우리가 일 문제를 판단할 때 이 역수 관계를 꼭 명확하게 좀 알고서 좀 풀으셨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일의 완성이라고 하는 거는 이 백 퍼센트를 얘기하는 거죠. 백 퍼센트. 완성됐다는 건 백 퍼센트를 되는 거고, 백 퍼센트. 백 퍼센트는 숫자로 쓰게 되면 백분의 백이 되는 거니까 일이죠. 일. 그러니까 일의 완성은 일이야. 일. 이게 완성이라고, 완성. 백 퍼센트라 떠요. 백 퍼센트. 그럼 이게 뭐, 뭐가 되냐면, 어, 문제선 단위당이야. 단위당인데 뭐 하루 동안 아니면 한 시간, 뭐 예를 들면 기계 한 대 이런 식으로 한 단위, 한 단위, 일 단위, 유니트야. 한 단위가 하는 양이 있을 거야. 일의 양, 일의 양. 이거 하고 그다음 날짜 있지, 날짜, 날짜, 날짜하고 뭐 시간당이라 그러면 시간일 수도 있겠네, 그지? 그럼 일하는 시간하고는 항상 곱하면 얼마가 나와야 돼? 일이 완성시켜야 되는 거니까 일이 나와야겠죠. 예를 들어서 어떤 일을 하는데, 어, 삼 일 걸린다는 거야, 삼 일. 어떤 일 하는데 삼 일. 그러면 하루에 하는 양이 얼마가 되는 거야? 삼분의 일씩 삼 일 동안 하니까 일이 완성이 되겠지. 그래서 둘 사이는 무슨 관계 있다고? 역수관계 있다고. 역수관계. 역수관계. 마찬가지로 이틀 걸린다 그러면 어떻게 돼? 완성돼야 되니까 일이지. 그래서 하루 동안 하는 일의 양은 어떻게 돼? 날짜의 역수. 둘 사이는 어떻게 된다고? 역수관계 있다. 역수관계. 요 내용을 안다 그러면 어, 충분히 여러분이 다 유추하실 수 있을 건데, 자, 남자가 뭐 이, 일이 힘든가 봐. 힘쓴 일인가 봐. 십 일 걸린대, 십 일. 그럼 하루 동안에 하는 일의 양은 어떻게 돼? 십분의 일. 이거의 역수가 된다 이거지. 그 다음에 여자. 여자는 어떻게 돼? 여자는 십이 일 걸린대. 그럼 하루 동안에 하는 일의 양은 얼마가 되는가? 십이가 되는가? 십이. 십이. 그럼 남자하고 여자를 합해서 어떻게 돼? 열한 명 이렇게 된 거고, 문제에서는 이제 남자가 최소 몇 명 필요하냐 그러니까, 어, 남자를 X라고 놓으면 여자는 자동적으로 어때? 열한 명 쓴다고 했으니까 총 합쳐서 십일 마이너스 X명이 여자가 되겠죠. 자, 그러면 남자가 남자 한 명이야. 남자 한 명이 하는 일의 양은 어떻게 돼? 하루 동안에 하는 양은 십분의 일이죠. 그럼 두 명 있으면 어떻게 해? 십분의 이가 되는 거고, 세 명 있으면 어떻게 되는가? 십분의 삼. 이렇게 처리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십일 마이너스 X가 뜻하는 게 뭐야? 여자죠, 여자. 여자. 그리고 나서 이제 여자 한 명이 하는 일의 양은 어떻게 돼? 하루 동안에 하는 양이 십이분의 일이야. 그럼 여자가 여기서 두 명 있다 그러면 십이분의 이, 세 명 있다 그러면 십이분의 삼. 이런 식으로 처리된다는 거야. 그 다음에 일은 어떻게 돼? 완성돼 있어야겠죠. 일은 일이니까 완성돼 있어야 돼. 근데 봐봐. 이게 노동력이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면 딱 맞아도 되는 거지만 남아 돌아도 상관없는 거죠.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게 일이 뭐 한 팔 일 정도 걸린다고 치면 팔 일에 딱 맞추는 것도 괜찮은 거고, 한 칠 일에 맞춰도 괜찮은 거고, 칠 일을 하고 오전 열두 시 한 칠 점 오 일에 맞춰도 상관없는 거지. 그래서 높아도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
자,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다 육십을 이렇게 곱하시면 되겠죠? 자, 육십 곱하시게 되면 요거는 육 엑스 이렇게 된 거고, 육십 곱하면 오에 십일 마이너스 x, 그 다음에 여기다 육십 곱하게 되면 육십, 이렇게 처리가 되시면서 요거 계산 한 번만 해주시면 되는 건데, 자, 여기는 자, 육 엑스 전개하게 되면 오십오, 그다음에 마이너스 오 엑스, 요거는 어, 육십 이렇게 되면서 여기다 써드릴게요. 자, 동량끼리 계산하면 좌변에는 x만 남게 되는 거고 반대편 빼게 되면 요건 어떻게 돼? 오 이렇게 되겠죠? 그러면 이제 남자는 어떻게? 다섯 명 이상 이렇게 되는가? 그러니까 최소 다섯 명까지 있어야 되는 거지. 그래서 답이 얼마가 되는가? 다섯 명.